시추선이다.
좋아, 목표 확인. 섀도우 1이랑 2 먼저 침투 지점으로. 먼저 가서 로프 걸어.
전대원, 목표가 보인다.
카피. 다들 준비해. 통신 켜놓고. 발레리아 말대로 승선에서 적을 제압하고 미사일을 해체한다.
거짓말이면
하, 끝이지.
우리도 끝이고 철저히 대비해. 함정일지도 모르니까.
액추얼 준비 완료.
알겠다. 시작해.
걸었다. 올라가자고.
섀도우팀, 미사일은 이 플랫폼에 있다. 확실하게 확보하도록. 라저, 내부의 알카트라즈 진입한다.
소프 빨리 클리어한다.
확보 완료. 나간다.
알겠다. 저기다, 오른쪽! 섀도우원 남동쪽 계단으로 간다. All clear.
위에 둘.
클리어.
발코니문 제일 위쪽.
고스트, 메인 갑판으로 이동 중이다. 그쪽 상황은?
섀도우 3와 시추선에 오르고 있다.
확인.
당했다. 섬광탄! 빠르게 움직인다.
섀도우 1, 고스트다. 시추선의 flare 확인. 현재 상황은 어떤가?
놈들이 배로 신호를, 미사일을 쏘려 한다.
아직 시간 있어. 알린다, 섀도우팀. 미사일은 helipad에 있다. 따라간다. 어머니.
위쪽 확인해.
helipad로 가, 소프. 엄호한다.
클리어!
위쪽으로 간다.
컨테이너로 이동한다.
알겠다. 목표를 무력화하면 다시 보고하도록.
제어 장치는 섭외에 있나 보군.
액절 상황 발생. 미사일이 장전됐다. 그리고 제어 장치는 배에 있는 것 같다.
명령대로 진행해. 발사를 막아.
알레한드로는 계속 상황을 주시해. 나는 배로 간다.
반복한다. 미사일 제어 장치는 함교에 있다.
이동! 이동한다! 고스트! 여기는 제로원! 다시 배에 탔다! 그쪽으로 가고 있다! 이상!
확인했다. 적 공격이 심하다. 생산 쉽지 않을 거야.
라자! 알겠다! 갑판에 올라가면 최대한 빨리 함교로 간다! 제어 장치 확보하고 미사일을 멈추는 거야!
어떻게 올라가지?
화목한으로! 꽉 잡았어, 배! 격렬히 환영해주는구만!
놈들이 온다.
미사일 제어 장치는 함교에 있다. 발사는 막아야 돼.
알레한드로, 시추선에서 계속 엄호해. 밀어붙인다.
알겠다. 좋아, 다들 이동.
함교 확인. 제일 윗갑판.
3층으로 들어간다. 문으로 가야 돼.
컨테이너 뒤에 숨어야겠는데.
중간에 깔리지 말라고.
섀도우 원, 미사일 발사 준비가 끝났다. 함교까지 얼마나 걸리나?
여기는 원. 현재 진입하려 하고 있다.
알겠다.
올라온다.
진행한다.
컨테이너 조심해! 적 처치!
코너 조심해. 전진한다.
전진한다.
장전하자!
함교 입구가 봉쇄됐어.
함교 입구가 보인다!
갑판 확보하고 문을 뚫는다.
클리어! 확인! 제어 장치가 있을 거야. 됐어, 물러서! 여기는 섀도우 원! 함교 입구에 폭탄 설치했다!
셋, 둘, 하나, 폭발! 또 팀, 함교로 이동한다.
이동, 다들 이동!
복도로 가. 엄호한다. 클리어. 이동.
Clear. Clear. 복도 클리어. 수류탄!
새끼들이.
안으로 들어간다. 좋아, 제어 장치다. 확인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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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런 샹. 해체가 안 돼.
왜?
늦었어.
취소 코드는 없나?
없어. 그건 이미 물 건너갔다고. 골든이글 액추얼. 여기는 섀도우 원. 미사일 추진 단계 진입. 곧 연소가 진행된다. 명령은?
확인했다, 섀도우. 해체가 불가능하면 터뜨려.
알겠다, 액추얼. 대기하라. 소프, 제어 장치를 사용해. 이건 같이 해야 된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하자고. 알았나?
한번 해보자고.
액추얼, 연결 완료. 명령하라.
헬코드 입력하고 미사일을 터뜨려. 당장.
델 코드가 뭐야?
발사 후 폭발.
미사일로 시추선을 파괴한다.
씨발, 거기 섀도우랑 알레한드로가 있잖아!
전대원, 당장 시추선에서 나와. 반복한다. 당장 이동해.
맞아, 남은 시간은
1분.
카피, 이동한다.
좋아, 소프. 장치를 사용해. 먼저 진단 모드를 켜. 인증을 우회해야 한다. 소프, 클리어랑 모드 키를 동시에 눌러.
됐어. 잠깐, 이게 다 뭐야?
고급 기술 같은 거지. 좋아. 두 번째 줄 첫째 칸의 마지막 숫자를 알아야 돼.
L이다. 리마.
아니야. 두 번째 줄의 첫째 칸 다시 확인해.
C다. 찰리.
잘했어.
뉴올리언스가 목표야.
무조건 막아야 돼. 목표가 갱신됐다. 실행 버튼을 눌러. 그럼 결과를 확인해보자고. 시작한다. 전대원, 폭발에 대비하라.
미사일 터진다.
아주 그냥 장관이구만. 알레한드로, 괜찮나?
야, 씨, 미친. 10년 감수했네, 진짜.
괜찮아?
그래, 그쪽은.
우리야 멀쩡하지.
골든이글 액츄얼, 여기는 섀도우 원. 성공이다. 미사일과 시추선 모두 파괴됐다.
아주 좋아, 섀도우 원. 잘했다. 이제 다들 귀환하도록. 소프, 고스트, 역시 믿을만하군.
알겠다, 액츄얼.
다들 귀환하자고.